화웨이가 드디어 자사 에이아이 칩 전략의 큰 그림을 내놨습니다. 요즘 계속해서 중국 기업들의 에이아이 칩 생산 소식이 들려오는데요. 이번에는 화웨, 화웨이입니다. 어제 열린 화웨이 전 커넥트 컨퍼런스에서 이 회장은 향후 삼 년간 어, 어센드 칩 로드맵을 발표했는데요.
네.
중국어로 하면은 셩텅 칩입니다. 이 셩텅 칩에 대한 그 로드맵을 한번 볼 텐데요.
음.
보시면 하단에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라고 되어 있습니다. 내년 일 분기에 이 어센드 구백오십 칩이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. 이 칩에는 화웨이 자체 개발 에이치비엠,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 기술이 탑재가 되고요. 이게 엔비디아 에이치 백 같은 글로벌 에이아이 칩을 직접 만들겠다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.
음.
이후에 어센드 구백육십, 보시면 구백육십 그리고 구백칠십까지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등장을 할 예정인데요.
오. 네.
단순한 칩 생산을 넘어서 화웨이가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에이아이 훈련 시장까지 정면 승부를 선언한 셈입니다. 지금은 로드맵 발표긴 한데요. 내년 출시가 현실화되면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판도에 파장이 클 걸로 보입니다. 빨리 화웨이도 상장이 돼야 될 텐데
<laughs> 네.
그니까요.
지금은 비상장 기업이긴 해서 사실 휴대폰이랑 웨어러블 기기도 계속해서 점유율이 좋고
음.
진짜.
또 네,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상장이 되어야 저희가 이제 흐름을
네. <laughs>
진짜.
보면서 또 살 걸 이러면서 얘기도 할 텐데 아쉽습니다. 네.
아, 정말 우리 서희 아나운서의 진심 어린 마음이 들어가요. 화웨이. 그리고 이 <laughs> 그림으로 저희가 계획을 보니까 뭐 이천이십팔 년까지 어떤 플랜이 짜여져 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